올라갑니다. 높게 떠 있습니다. 헤더.
일단은 오늘 경기 전반적으로는 청운중학교가 주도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네.
항도중학교는 일단 볼게요.
돌파하는 임지혜입니다. 접고 오른발 들어갑니다.
아하, 들어갔어요.
청운중학교 우승을 향한 첫걸음 임지혜가 떼줍니다.
아, 임지혜가 거의 뭐 혼자 만들어낸 득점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지혜로운 득점이었는데요. 예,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임지혜의 지혜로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멋진 득점.
<laughs> 네,
중요한 순간에 터지면서 스코어 1대0을 만드는 청운중입니다.
임지혜 다운 득점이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예.
네네. 자, 지금 상당히 이른 시간이었는데 임지혜가 역시 살아있네요.
아, 여기서 접는 판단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 순간적으로 접고 다시 오른발.
약간 그 황희찬이 반다이크를 벗겨낼 때 그런 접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린 빙글 돌아섭니다. 최민서 왼발 접고 내줬습니다. 다시 가운데 반효린 임지혜에게 내줬습니다.
야, 열렸어요.
슈팅 접고
열렸어요. 골!
들어갔어요. 메시인가요? 아니요, 임지혜입니다. 2대0 청운중.
야, 임지혜 모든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골문 앞에서 이렇게 침착할 수가 있나요?
네, 반효린의 패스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요.
네,
임지혜가 받아서 수비 2명 사이에서 돌파, 그리고 이태영 골키퍼가 나왔습니다만 이태영 골키퍼까지 완전히 제치면서 깔끔한 득점 만들어줬네요.
그렇습니다. 자, 말씀해주신 반효린의 패스 타이밍이었고요. 여기서 접고 아, 마무리까지 모든
아, 이런 선수가 어떻게 중등부에 있나요?
그러니까요. 와, 공이 발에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임지혜 오늘 벌써 멀티골. 결승전부터 결승전 그렇죠.
그렇죠. 대표적으로 뭐 한국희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맞습니다.
한국희 선수는 네,
자, 전하연의 좋은 킥이 나왔습니다. 임지혜가 접어놓고 열어놓고 들어가요.
좋아요! 들어갔어요!
3대0을 만듭니다.
아, 해트트릭과 함께 이번 대회 두 자릿수 득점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임지혜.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전하연 선수의 킥이 어시스트가 됐습니다.
네, 야, 완벽한 터치 그리고 완벽한 슈팅, 임지혜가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클래스가 있다라는 게 어떤 건지를 오늘 이 임지혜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 접어놓고 깨끗한 마무리였습니다.
야, 네, 이태영 골키퍼도 얼어붙었어요.
예.
수비와
지금은 김희진 선수가 볼을 탈취한 이후에 오른쪽으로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한 번에 뒷공간이에요. 넘어왔습니다. 오른발 골! 임지혜 득점입니다. 스코어 1대0.
결국 계속해서 오른쪽 측면을 날카롭게 위협했던 임지혜가 선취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지혜가 8강에서는 침묵을 했었는데 4강에서는 득점을 터뜨립니다.
아, 임지혜의 강력한 오른발 슛, 키퍼가 막지 못하고 그대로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지혜의 강력한 오른발, 이 한 방이면 충분했습니다.
아, 여기서 바운드가 있었는데 워낙 강하게 구석으로 잘 때렸어요.
네, 뒷공간 침투도 워낙 좋았고요. 자, 그리고 골키퍼를 그야말로 뚫어버리는 슈팅.
아, 지금 교입니다.
왼쪽으로 깔아줍니다. 측면에서 박나영 왼발로 올려줍니다. 도달이 됐어요.
무너졌어요.
마무리 기회 골!
그대로!
이 경기를 끝냅니다. 스코어 3대0.
아, 이 골은 완전히 게임을 끝내는 득점이 될 수 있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세 골 차 리드를 벌리는 울산현대 청운중입니다.
임지혜가 오늘 경기 멀티골을 작성하면서 팀을 결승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 울산현대 청운중에서 가장 날카로웠던 창이었던 임지혜가 결국 멀티골을 뽑아냅니다.
그렇습니다. 크로스가 워낙 날카로웠고 왼발 슈팅, 키퍼 머리 위를 지나갑니다. 오늘 박나영은 어시스트 2개입니다.
아, 지금 크로스, 침투, 마무리 정말 이 3개, 3개가 너무 어우러.
고지은이 천천히 뒤쪽으로. 설봉중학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춘계대회에서 이제 조별리그 통과를 했고 이번 한 번에 연결이 됐습니다. 오히려 청운중의 기회, 스크린 슈팅 골! 추가골! 스코어 2대0! 임지혜 득점이 터지면서 오늘 경기 전반 10분 만에 점수차를 2점 차로 벌립니다. 아, 역시 청운중학교 강합니다. 고지은이 볼을 잡고 한 번에 툭 찍어 찾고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었던 임지혜 왼발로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1라운드에서 해트트릭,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득점을 기록했던 임지혜가 오늘 경기에서도 왼발로 마무리하면서
최효정 기다렸다가 크로스 낮게 올라가는데요. 박스 안쪽 뒤로 살짝 내줬고 잡아두고 임지혜 슈팅 골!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5대0까지 벌리는 임지혜. 아, 지금 임지혜 선수는 득점을 했는데도 차분합니다. 왼쪽에서부터 올라온 날카로운 크로스를 잘 잡아두고 비어있는 임지혜에게 연결, 그리고 임지혜의 깔끔한 오른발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5걸음을 도망가는 청운중학교.
후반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킥오프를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크로스가 낮게 올라왔고 중앙에서 잘 잘라 들어가면서 버텼습니다. 여기서 임지혜 잘 내줬고 임지혜 오른발 감아차기 완벽했습니다. 쪽으로 벌려줬습니다. 오른쪽에서 올라왔는데요. 중앙에서 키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살짝 차내면서 마무리 골! 아, 이번에는 완벽하게 득점을 만들어내는 임지혜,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7대0. 아, 직전 슈팅에서 아쉬웠던 모습을 이번엔 본인의 개인 기량으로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온 크로스를 김혜인 키퍼가 완벽하게 처리하지 못했어요. 살짝 뛰어내고 넘어지면서 발리 슈팅. 임지혜의 완벽한 마무리. 와 있습니다. 자, 직접 갑니다. 아크 정면에서 살짝 찍어준 패스 빙글 돌면서 임지혜 슈팅 골! 결국은 세 번째 골을 완성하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아, 역시나 이번에도 무덤덤합니다. 세 번째.
지금은 조수민이 왼쪽으로 고지은이에요. 고지은 치고 달립니다. 낮은 크로스 그리고 곽효민의 선방! 다시 한 번 더! 골! 청운중학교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3대 0이 됩니다. 아, 지금은 곽효민 선수가 1차적인 선방은 정말